7월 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4절 말씀으로 카타콤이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 교도의 지하 묘지에서 예배에 참석해 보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지하 15m 깊은 땅속에 사람 하나 겨우 지나갈 정도의 1m 남짓한 그런 좁은 통로를 통해서 이리저리 오르고 내리면서 한참을 걸어서 조금 넓은 지하 동굴에 모여 벽에 뚫린 옆에 해골이 누워있는 흙구멍에 앉고 엎드려서 찬송과 예배와 성찬을 나누면서 드리는 그 초대교회 예배에 초청을 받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곳곳에 시체 썩는 냄새하며 썩는 인육을 먹느라고 기어다니는 구데기들이 득실거리는 그 등불 냄새로 쾌쾌한 예배처를 연상하면서 초청 예배에 참석할 것인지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초대교회 카타콤베 지하 예배당입니다. 우리는 나무 의자에는 이제 엉덩이가 베겨서 앉지를 못해가지고 좌석과 등에 쿠션을 댄 안락은 자에야 겨우 앉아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보느라고 다리가 붓는 바람에 다리를 올려놓을 발판을 설치하고 성경책 올려놓을 받침과 핸드백 걸어놓은 고리가 설치된 최신형 예배 좌석에 앉아가지고 휘황찬란한 조명과 음향 그리고 온 예배당에 울려 퍼지는 파이프 오르간 소리에 맞춰서 겨우 찬양합니다. 수백 명 성가대의 화음이 어우러진 특별 찬양을 듣고 팔과 어깨에 엄청난 휘장과 계급을 표시한 가운을 걸쳐 신학박사 목사의 예수님 설교보다 더 위대한 것 같은 그런 설교를 들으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러한 형식에 치우친 우리들의 예배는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함께 예배드리고자 해도 어느 곳에도 그 땀내나는 베옷을 입은 예수님이 앉을 만한 자리는 찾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예수님께 참석하실 만한 예배처를 우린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방을 지나가시다가 한 여인을 만나셨는데 그 여인이 말하기를 요한복음 4장 20절 이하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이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더이다. 그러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들으라. 이 산에도 말고 예루살렘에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를 것인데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근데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 찾으시는데 누구냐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그 예배하는 자를 맞이하겠다. 찾으신다. 이 산도 말고 예루살렘도 말고 영과 진리신 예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들을 하나님께 찾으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적이면서도 오직 주의 말씀 중심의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제물을 드려 예배드리는 겁니다. 갑자기 두렵지 않으십니까? 뒤로 자빠져 있던 자세가 바로 잡히지 않습니까? 당당하고 뻣뻣하던 고개가 앞으로 푹 꺾이지 않습니까? 뻗었던 다리는 꼬부라지지 않으세요? 살아온 삶이 너무 죄스럽고 죄송해서 용서와 회개를 드리지 않을까요? 그리고 힘껏 감사의 예매를 바쳐들고 그것도 무릎 꿇음으로 제단 앞에 겨우 나가서 얼굴도 들지 못한 채 엎드려 울면서 올려드리지 않을까요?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는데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하잖아요. 예배 내내 얼굴을 들지도 못하고 무릎 꿇고 엎드려서 위로부터 들리는 하나님 말씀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듣지 않겠습니까? 예배가 끝나고 난 후에는 예배당을 벗어나면서부터 오늘 들은 주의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기 위해서 겸비하며 성실과 헌신으로 주의 이름을 걸고 주신 말씀을 되새김질하면서 행하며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결론은 그거예요. 누가복음 8장 39절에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가를 말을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했다고. 이게 예배를 드리는 주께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예배자로서의 모형인 겁니다. 자기가 받은 은혜를 모태로 해서 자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로마서 16장 25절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을 그 목표로 해서 살았던 거죠. 나의 복음. 예배자로 사는 삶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은혜로 죽을 고비를 넘긴 겨우 넘긴 자로서 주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쳐서 주의 뜻에 복종시키고 감사와 순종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겸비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가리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뜻대로 전 생애를 살아드리기 위해서 오늘이라고 하는 한 날을 살아가는 그런 예배자로서의 그런 자세를 갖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